안녕하세요. 제니퍼의 뻔한 인문학 제니퍼입니다. 왜 그리스 조각상은 벗고 있을까요? 바로 시작합니다. 그리스 예술품 중에 가장 오래된 것 중 하나는 쿠로스라고 부르는 작품입니다. 쿠로스는 그리스어로 남자 또는 청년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청년을 새긴 그리스 조각을 모두 쿠로스라고 부릅니다. 학자들은 그리스 본토와 식민 도시를 모두 합쳐서 이만 개 이상의 쿠로스가 조각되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 작품은 뉴욕 쿠로스로 알려져 있고요. 수많은 쿠로스 중에서 초기 작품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잘 만들었다기보다는 고졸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고졸하다라는 말의 뜻을 아시나요? 저도 책을 보고 알게 됐는데요. 기교는 없으나 예스럽고 소박한 멋이 있다는 뜻이랍니다. 이 조각상의 머리 부분을 한번 보세요. 머리의 결을 직선으로 따고 주변만 터치를 했죠. 머리카락이 돌이라는 것을 숨기지 못하고 약간 단조롭고 좀 딱딱해 보여요. 표정도 한번 보세요. 표정도 좀 가면처럼 굳은 모습이죠. 이제는 눈을 봐주세요. 눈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죠. 보이세요? 아몬드 모양으로 확 이렇게 아몬드 형태의 커다란 눈을 유독 강조하는 문화권이 있는데 어딜까요? 그렇습니다. 짜잔! 바로 메소포타미아의 문명이 이러하죠. 즉, 쿠로스는 메소포타미아 조각의 영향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수염, 눈, 얼굴의 그 좌우 대칭 엄격함은 메소포타미아에서 왕을 나타낼 때 일반적인 표현법인데요. 이 쿠로스에서 그 영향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 메소포타미아의 영향만 받은 걸까요? 이 쿠로스의 헤어스타일은 일종의 레게 스타일이에요. 고대 문명 중에 이 레게 스타일은 어디일까요? 바로 바로 이집트! 맞습니다. 이집트에서 받아들인 스타일입니다. 또 이집트 고대 조각상인 레노페르 조각과 비교했을 때 왼발을 앞으로 내밀고 팔을 몸에 탁 붙이고 고개를 살짝 이렇게 들고 있는 자세가 거의 일치함을 알 수 있어요. 또한 신체의 비율도 이집트 조각의 비율을 그대로 따르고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이 쿠로스가 이집트의 조각상보다 탁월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비교 대상인 이집트의 조각상은 이 조각상보다 거의 이천 년, 이천 년을 앞선 것입니다. 비교할 수조차 없는 상황이죠. 왜냐? 그리스는 이천 년이나 지나서야 작품을 내놓은 거니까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이면 예수님이 탄생할 때 정말 굉장한 시간 차이잖아요. 그리스 미술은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의 영향을 받았지만 그 후에 독창적인 플러스 알파들을 추가하다가 이것이 누적이 되어서 어느 시점에 이르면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미술과는 전혀 다른 더 발전적인 작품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집트의 조각에서는 조각의 안정성을 위해서 뒤쪽에, 이 뒤쪽에 지지하는 지지대가 존재했어요. 그리스 조각에서는 근데 이 지지대를 과감하게 없애버렸어요. 그렇게 지지대 없는 독립적인 쿠로스를 완성한 거예요. 와! 즉, 이집트 조각을 모방하는 데서 출발했던 그리스 조각은 거듭된 실험을 거쳐서 완전히 다른 형태의 미술로 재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곰브리치라는 학자는 이집트 미술은 완벽하지만 그 완벽성 안에 고민이 없는 그런 미술로 봤어요. 변화를 주지 않고 항상 그 틀을 유지하려고 했다고 본 것이죠. 반면에 그리스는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를 하고 방법을 찾아내려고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제 좀 더 본질적인 질문을 하겠습니다. 왜 그리스 조각상들은 다 벗고 있을까요? 먼저 그리스의 신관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들은 옷을 입지 않았어요. 누드는 신이 입는 옷이었어요. 오직 신성한 자들만이 옷을 걸치지 않고 나체로 그냥 다닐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의 경우에는 동물과 인간이 결합된 신이 많이 등장하죠. 이거는 토테미즘으로 대변되는 원시 문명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는 다릅니다. 그리스 신들은 인간의 모습이에요. 사람 또한 신이 될 수 있었습니다. 대단히 적극적인 세계관이죠. 어쩌면 이처럼 인간의 능력을 확신했기 때문에 민주주의라는 정치 신념이 생겨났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 운명을 스스로, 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 거죠. 이게 누드를 통해서 드러나는 그리스인들의 힘이었어요. 한편 그리스의 조각상은 거의 남성이었습니다. 이는 남성의 신체는 신성하지만 여성의 신체는 신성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됐냐면 남자와 여자의 사회적인 지위 때문이었어요. 그리스의 도시국가들은 매일같이 전쟁을 벌이는 전사들의 나라였죠. 매일 죽이고 죽고 이렇게 치열한 환경이었던 만큼 남성들은 공동체를 위해서 계속 싸우도록 훈련해야만 했어요. 도시국가의 생존에 이 성인 남성들의 집단적인 힘이 꼭 필요했기 때문에 그들의 발언권이 점점 높아져서 마침내 민주주의를 일으키게 된 것이죠.
그리스의 남성, 남자의 육체는 나라가 쓸 수 있는 유일한 무기였던 셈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체력이 국력이었던 거죠. 그리스 사회가 남성의 육체를 찬양했던 데는 이런 뒷배경이 있었던 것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제니퍼의 펀한 인문학 제니퍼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